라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자, 제가 또 퇴근을 하고 동영상을 찍는 이유는 바로바로 조별 예선 챌린저스 이벤트 새로운 조가 추가되는 날이기 때문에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뭐 똑같습니다. 네, 요거는 똑같고요. 네, 스킬 게임이랑 또 그 다음에 매치 게임 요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조금 있으면은 반데샤르를 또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다들 요거 잘 깨고 계신가요? 자, 좋아요. 저는 열심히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음, 이 정도 모았습니다. 예, 이 정도 모았고요. 그래도 열심히 참여를 해주시면은 지에스씨 토큰과 파편 그리고 어, 토큰을 획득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들 저기 저기 그 획득하셨나요? 굴리트? 저는 예전에 획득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요. 자, 보상에 보게 되면 지에이치조가 나와 있습니다. 지에이치조가 나왔는데, 다 여기 보시면은 네, 리오넬 메시 선수가 백삼짜리를 달고 왔네요. 리오넬 메시 선수가 나왔고요. 후안 카드라도 선수도 역시 마찬가지로 나왔네요. 자, 마크 flekken 선수네요. 골키퍼 선수고요. golovin, golovin? 예. 어쨌든 예, 요렇게 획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H조에서부터 자, 또 나왔기 때문에 에이비조, 씨디, 그 다음에 이에프조, 지에이치조까지 다 나왔기 때문에 이 네 개 조 중에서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획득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일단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메시 선수도 괜찮고 어, 그렇기 때문에 한번 또 생각을 해보게 되겠습니다. 자, 저기 지에스씨 오퍼, 예, 여기 또 이렇게 있네요. 어, 선수 상자, 예, hakimi 선수도 요렇게 나왔네요. 음.
음, Sergio Gomez 선수. 좋습니다. 어, 어, 선수가 바뀌었네요. van basten으로. 자, 어차피 요거는 과금을 하셔야지만이 얻으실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또 지에스씨 토큰을 획득할 수 있는 좋은 퀘스트라 보시면 되겠고요. 네, 어쨌든 잘 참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플래시가 또 나왔네. 어, 그렇군요. 트리퍼? 그렇군요. 음, 뉴캐슬. 자, 좋습니다. 네. 음. 자, 그리고, 네, 보시게 되시면은, 교환에 또 요렇게 있는데요. 네, 토큰을 또 획득하시려면은 선수를 요렇게 해가지고, 네, 갈갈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G, H, H조까지 나왔기 때문에, 음, 또 열심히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영상을 맞춰 보겠습니다. 스크림팀 요것도, 예, 잘 하고 계시죠? 음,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요거 하면은 획득할 수 있는데, 음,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 요것도 해주고, 좋아요. 일 마일스톤이 해제가 되었습니다. 자, 과연 어떤 선수가 나올지. 예전에는 에네가 나왔었는데, 네. 아, <laughs> 예. 짭수아레즈, 짭수아레즈가 나왔네요. 음, <laughs> 에라이. 자, 어찌됐든 요렇게 해서 또 마무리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오, 한번 뽑아볼게요. 아, 역시 안 되는구나. 음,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역시 안 되는 건 안 되나 봅니다. 예. 자, 그러면은 큰 기대를 품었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되지 않았다는 거. 그러면 영상 여기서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퀴엠 라이브였습니다. 안녕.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